안녕하세요. 24년 6월 고1 모의고사 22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2번 문제, 글의 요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들어가기 전에 우리 테레사 수녀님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대단한 일을 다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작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작은 일에 큰 사랑을 담아서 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읽어보시면 정답이 몇 번이었냐면 우리가 2번이었죠. 사소한 관심이 타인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게 이 문제의 정답이었는데요. 자, 자세한 내용은 한 문장 한 문장 저와 함께 분석하면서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 When it comes to helping out, you don't have to do much. 우리 when it comes to 다음에 동명사를 씁니다. 어법적으로 나름 중요합니다. When it comes to 다음에 동명사를 써요. 해석은 뭐뭐에 관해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래서 도움을 주는 것과 관해서는, 도움을 주는 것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don't have to가 뜻이 뭐예요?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죠. 여러분들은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don't have to 대신에 우리가 don't need to를 적어도 되겠죠? 아니면 조동사 써서 need not도 괜찮네요. 자, 도움을 주는 것에 관해서 너무 많은 걸 할 필요는 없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All you have to do is come around and show that you care. All you have to do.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은 이 말입니다. All you have to do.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은. 이럴 때 all을 주어로 본다. 그죠? 근데 이런 all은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취급. 그 is가 동사고요. All you have to do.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은 come around. 다가가서, 주변으로 다가가서 show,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랬는데 여기 문장에서 어떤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해요. 선생님, 이게 to 부정사를 써야 되지 않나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이에요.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주어를 쓸 때 all you have to do나 아니면 what you have to do 이런 것들이 있어요. 뜻은 거의 비슷해요. What you have to do, all you have to do 다음에 비동사 is를 쓰겠죠? 이럴 때 to는 일반적으로 생략합니다. All you have to do, what you have to do, to는 일반적으로 생략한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럼 come하고 show가 병렬 구조가 됩니다. 다가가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보여준다. 또 이런 질문 하더라고요. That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지 않습니까? 접속사. 맞아요. 주어 동사 이게 완전한가요? 그렇죠. 여러분들 몇 형식 문장이에요? 1형식이죠. 1형식.
일형식으로서 완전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 불완전의 판단 기준은 형식을 충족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예, 문법 설명이 좀 많았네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notice someone who is lonely, you could go and sit with them. 만약 여러분들이 notice, 발견하다, 뭐 spot, find 쓸 수 있겠죠? 어떤 사람, 외로워하는 사람, 주격관계대명사, 문장이 아주 간단간단하고 쉽죠? 그렇게 발견하면 외로운 사람을 발견하잖아요. 여러분들 가셔서 그들 옆에 앉아줄 수 있잖아요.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시면 되고요. 학교에서 이거 분사구문으로 낼 수 있지 않을까요? If를 생략하고 같은 주어니까 생략하고 notice 대신에 noticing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변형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만 하네요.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If you work with someone who eats lunch all by themselves and you go and sit down with them, 끊어주고요. They will begin to be more social after a while and they will owe it all to you. 만약 여러분들이 work with someone, 누군가와 함께 일하고 있다면 이랬습니다. 주격관계대명사 who가 들어갔죠? 예, 그래서 점심을 all by themselves라는 말은 혼자서 이런 뜻이에요. 한 단어로 고치면 alone입니다. All by themselves는 혼자서 점심을 먹고 있는 사람과 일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준다면까지 이렇게 if절이 연결되는 거죠. 됐죠? 이럴 때 여러분들 who하고 eats를 한 단어로 바꾸면 eating이 되는 거예요. eating. 꼭 적어주세요. 학교 내신은 이렇게 바꿔서 나온다고요. 혼자서 점심 그리고 all by themselves를 alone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셔서 그들과 함께 앉아준다면 그들은 will begin to 뭐뭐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랬는데 우리가 social은 사교적인 friendly 이런 말이야. 더 사교적인 사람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랬고요. 자, 밑줄 그어볼까요? After a while 그러면 곧 이 말입니다. Soon. 곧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그들 사람들이 굉장히 성격이 사교적으로 변할 거고요. 그리고 그들은 will owe it 했습니다. 여기서 it이 말하는 건 그들이 사교적인 사람이 된 거죠. 그것을 여러분들 덕택으로 덕분으로 여긴다 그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중요한 표현이 나왔어요. 형광펜 준비하시고요. owe A to B 요거 하나 밑에 적어주세요. 자, 필기 owe A to B, A를 B 덕분으로 여기다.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Attribute A to B로 바꿔 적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owe 대신에 학교 시험에서는 attribute로 나올 수 있다. Who eats를 eating으로 바꿀 수 있다. All by themselves를 whole alone, after a while, soon 이렇게 막 바뀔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a person's happiness comes from attention 그랬습니다. 저는 이거 빈칸 넣기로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요. 한 사람의 행복은 바로 관심에서 나온다 이랬습니다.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빈칸 넣기 중요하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re are too many people out in the world who feel like everyone has forgotten them or ignored them. 여러분들, 이 문장에서는요, 이 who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잘 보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다. 여기까지 해석이 쉬웠어요. 이럴 때 many 대신에 numerous라는 단어도 있으니까 잘 알아두고요. Out in the world는 이 세상 밖에는 이런 뜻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 out in the world를 가로쳐봐. 가로쳐봐. 이거는 부사구잖아. 부사구. 그래서 여기 선행사가 people이야. people. 이 관계대명사 who가 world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people을 꾸며주고 있다. 알겠지? 그래서 who하고 which 중에 선택해라 그랬을 때 world를 보고 which를 고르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다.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어요. 우리 feel 다음에는 형용사, feel like 다음에는 이렇게 절이 나올 수 있죠. 모든 사람이 has forgotten them or ignored them 그랬는데 이것도 우리 has가 어디에 걸리는 거야? has pp, forgotten, 그다음 병렬 구조 has ignored 이렇게 연결되겠죠. 모든 사람이 그들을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그들을 무시했다라고 느끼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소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볼까요? Even if you say hi to someone passing by, 끊어주고요. They will begin to feel better about themselves, like someone cares. Even if는 우리 even though랑 바꿔 적을 수 있죠? 마치 아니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그냥 간단하게 hi, 안녕 이렇게 말해도요. 지나가는 사람이죠. Passing by, who is가 생략된 거고요. 그들은 will begin to feel better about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이랬습니다. 저는 이런 것도 사실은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느냐? them이냐 themselves냐가 나와요. 재귀대명사입니다. 자, 누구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지나요? 남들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지나요? 아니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기분이 더 좋아지나요? 이런 상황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좋아지니까 재귀대명사 쓰는 거, 이런 것도 사실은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다. Like someone cares. Care는 관심을 보이다. 누군가가 관심을 보이는 것처럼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다 공부하셨죠? 제가 중요 포인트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when it comes to 다음에 to가 뭐다? 전치사다. 뒤에 뭐 따라 나온다? 동명사 따라 나온다. All 단수 취급한다. Is. To는 생략한다. Come, show 병렬 구조. That 다음에 완벽한 문장 일형식.
자, 그 다음에 who its는 eating 바꿀 수 있다. 그리고 owe A to B 단어 외웁시다. A를 B 덕분으로 여기다 attribute로 바꿔 적어서 paraphrasing 될 수 있고요. Attention 빈칸 넣기 나올 수 있고요. 자, people who 선행사 잘 챙겨두고요. 자, 그 다음에 even if는 even though로 바꿀 수 있고 them과 themselves 어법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제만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 글의 요지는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라는 건데요. 작은 친절한 행위, 행동, 그리고 관심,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런 것들이 사회적 상호작용과 행복감을 조성하는데 긍정적 영향을 준다. 너무 길었나요? 짧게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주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